네, 안녕하세요. 방랑자입니다.
저는 지금 떤센노 국내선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부터 사 박 오 일 동안 달랏에 갔다 옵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자, 그러면 이따가 달랏에 도착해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달랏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달랏 공항이 작다고는 얘기를 들었는데 정말 작네요. 다낭보다도 더 이 안이 더 훨씬 작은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택시를 타고 갈 수도 있는데 혹시 나중에 버스로 이동하실 분을 위해서 시내까지 버스를 타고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티켓을 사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 빨간 창구. 그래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육만 동입니다. 시티 센터까지 가는 겁니다. 예, 저쪽에 있네요. 오렌지 색깔 버스를 타러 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도시, 여행 가고 싶어하는 도시, 첫 번째로 꼽는 곳이죠. 달랏에 왔습니다. 오렌지 색깔의 의자가 놓여져 있죠. 예, 요 버스입니다. 이 표를 저기서 사지 않고 그냥 차를 타셔도 됩니다. 버스 안에서 요금을 내도 되네요. 자, 여기가 지금 제가 묵고 있는 숙소입니다. 야, 저는 이렇게 자물쇠로 방문 채우는 집은, 야, 이거 정말 전 처음 보는데요. 제가 나중에 달랏에서 한 달 살이를 할 수도 있어가지고 일부러 홈스테이로 왔습니다. 분위기는 괜찮습니다. 예, 여기가 홈스테이 하는 곳인데요. 각자 방 하나씩 있습니다. 있고, 여기 나가면 이렇게 안에 분위기는, 예, 잘 돼, 예, 이렇게 안에, 안에 분위기는 괜찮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뭐 식사 같은 거 와서 해 먹어도 되고요. 예, 여기 왔다 간 사람들이 다 이렇게 여기다가 남겨놓은 메모, 네. 예. 오늘 날씨는 또 괜찮네요. 예, 이렇게 안에 분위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다 좋은데, 아, 룸 안이 컨디션이, 예, 조금은 제 기대에 못 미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나와서 오늘, 어제는 계속해서 비가 내려가지고 집에서만 있었습니다. 예, 몸이 좀 피곤하기도 했고 해서 근데 달랏에 대한 저의 첫 느낌은 상당히 이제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산 위에 형성된 그런 도시고요. 쭉 공항에서 이제 오는데 계속 산 위로 올라가더니 이런 도시가 나오는군요. 아직은 뭐 제가 달랏에 뭐 어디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그냥 천천히 한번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여기가 다른 베트남 도시들하고는 아, 독특한 매력이 있네요. 첫 일정으로 크레이지 하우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많은 사람들이 달랏에 오면은 에, 빠짐없이 가는 곳이죠. 자, 그랩 오토바이를 타고 크레이지 하우스 가는 길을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처음 가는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달랏의 에, 도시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한번 쭉 보시죠. 달랏의 에, 거리 모습입니다. 확실히 다른 베트남 도시들하고는 다른 모습들을 볼 수가 있네요. 이쁩니다. 네, 확실히 여기가 크레이지 하우스 왔는데 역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있네요. 크레이지 하우스입니다. 여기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네, 크레이지 하우스입니다. 웰컴이라고. 육만 동이네요. 네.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오후 다섯 시에 문을 닫네요. 네, 토요일하고 일요일하고 다 똑같습니다. 휴일도요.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오케이. 뭐 어디부터 올라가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이쪽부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야, 근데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아, 저기, 예, 여행객들 보이네요. 저 보이고. 야, 진짜 여기는 볼수록 참 신기합니다. 그쵸? 이런 거를 어떻게 이렇게 다 만들어 놨는지 참. 아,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가서 가보겠습니다.
Lên bên phải, bên phải đi. Bên phải lên trên, lên trên, trên. Bên phải trên kìa, bên phải trên kìa.
야, 이런 거를 여기다가 만들어 놨다는 게 참. 여기가 도시 자체가 참 이쁘고 공기도 맑고 참 좋네요. 아, 이게 무슨 뭐의 생김새 같기도 한데, 저는 어제 여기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공항에서 이제 쭉 오는데 계속 저기 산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저는 정말 처음 봤습니다. 이런 도시는. 산으로 아주 계속 올라가는데 계속 높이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무슨 도시가 있겠나 했는데, 와, 쭉 올라왔는데 달랏이라는 도시가 보이는 겁니다. 와, 정말 여기
Quen phía này, quen phía này nè, lên trên luôn hả? À, lên luôn, lên luôn.
처음 오시는 분은 아마 그 모습에 처음부터 놀랄 겁니다. 여기가 이제 제일 끝인가? 네, 저쪽으로 뭐가 있네. 아이고, 와우, 좋습니다. 예, 달랏의 예, 도시 모습이 좀 이렇게 쫙 보이네요. 예, 좋습니다. 진짜요. 야, 진짜 좋다. 그치? 한번 더 올라가 볼까요?
아, 여기 무너지지 않겠죠, 이거? 하... 다시 이쪽으로 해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우, 와우. 이런 곳들을 어떻게 만들었나 하는 생각이 막 저절로 듭니다. 스바. 아, 근데 길이 참 헷갈리네요, 여기. 길이, 아, 여기는 뭔가 진짜 옷 파는 곳인가? 아, 뭘 파는 것 같은데, 기념품 같은 거. 야, 이런 곳에서도 이렇게 기념품을 파는 곳이 또 있습니다. 잠시만, 여기 또 위에 올라가는 거잖아. 와, 진짜 헷갈리네. 잠시만. 다시 또 올라가는 건데, 여기는. 여기 아까, 그래서 봅시다. 한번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음, 내려가야 되는데. 아, 참, 이 안에 또 길이 또 있네. 야, 얘네 아주 장사하려고 머리를 잘 썼네. 이렇게 이 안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게 돼 있네. 이렇게 해서 밖으로 나가게 돼 있네요.
Bom đâu ra? Anh Sơn, bom đâu ra?
야, 진짜 여기
Ủa trong đây đẹp dữ? Trong đây đẹp dữ? Hả? Trong đây nè.
여긴 또 뭐 하는 곳입니까?
Wow.
오, 아, 네.
Dũng ở trong máy Vũng Tàu.
와우. 와우. 야, 여기 또 안 보고 내려갔으면 또, 후- 야, 후회할 뻔했네.
와우. 이야, 이 안에 또 이런 곳이 다 있었네. 아, 이 사람들 하여튼 또 뭘 봤다고 또 지금 막 소리치고 막, 막 난리 났네. 근데 한국 사람들이 없으니까 제가 마음대로 한국말로 떠들어도 참 마음이 편안하네요. 옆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있었으면 또 이렇게 막 말을 못했을 텐데. 아, 아. 자, 한번 이쪽으로 해서 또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 아주 볼만하네요. 근데 여기 육만 동 주고, 예. 아, 저도 달랏에서 한번 몇 달 살아볼까요? 도시도 이쁘고 괜찮던데 맛집도 많고. 이쪽으로 한번 해서 가보겠습니다. 야, 여기 이게 무슨 지금 장면입니까? 아, 와우. 곳곳에 정말 볼거리가 너무 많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손이네요, 손. 예. 손인데, 와. 이거 아마 여기 오셔가지고 이거 다 못 보시고 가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아, 그럼 다시. 야, 진짜 볼만하네. 아, 이거 뭡니까? 여기를 못 보시고 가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요. 어, 까먼. 어.
Nói chuyện được không? Nói.
Không biết nói tiếng Hàn.
<laughs> Where are you from?
Nói.
Where are you, where are you from?
I'm from you Vietnam.
베트남, 베트남, 하노이, 호치민, 호치민.
I I I Cam Ranh.
Nha Trang. Cam Ranh.
응?
Cam Ranh.
겜, 겜라?
Cam Ranh.
Cam Ranh.
Nói tiếng tiếng
Cam Ranh.
겜라?
Hồ Chí Minh.
호치민, I'm from 호치민. 아.
Nói cũng nói tiếng nói nói mới đâu.
Nói tiếng gì vậy?
<laughs> 또 창피해서, 아, 그 이쁘네, 꼬마애가. <laughs> 여긴 또 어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야, 올라가고 있네. Be careful. 다시 내려오네요. 아, 저 친구는. 저 남자가 또 이제 올라가려고 합니다. 침실 있고, 여기, 예, 소파 있고, 책상도 있고요. 예, 여기 다 화장실 있고, 아, 여기서 한번 살아보고 싶네, 정말. 딱 한 일주일만, 예, 여기서 좀 편안하게, 아, 좀 살아봤으면 딱 좋겠네요. 나무바닥이고. 아, 정말 딱 제 스타일인데, 여기. 아, 야, 근데 저쪽에, 예, 또 이런 또 산이 또 있네요. 와, 진짜 여기 엄청나게 진짜 넓네. 아, 여기 안에 무슨 실내를 볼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저 사람이 옛날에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저 사람들이 옛날 여기서, 아, 참, 이게 아마 옛날에 그 사용하던, 예, 피아노 같습니다. 예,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아, 여기가 입구였네요. 우리가 들어온. 예. 근데 거의 다 돌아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다 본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잘들 보셨습니까? 한 번쯤 오셔가지고, 예, 크레이지 하우스 구경해 보시는 것도, 예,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cảm ơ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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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ảm ơn.
Pizza Đà Lạt.
아, 여기 달랏 피자랍니다. 예, 아주 맛있다고 해요. 진짜.
Xin chào.
어, 여기가 바로 여기 크레이지 하우스 옆에 있는 곳입니다. 아까 차에 봉고차 타고, 예, 손 흔든 친구들은 저하고 저쪽 안에서 만났던 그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아저씨하고 딸이 또 아주 잘 인사도 잘 받아주시고 해서 그 안에 예, 돌아보는 내내 아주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자, 어떻게 잘들 보셨습니까? 자, 크레이지 하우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은 이제 시내 쪽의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